여러분, 스마트 안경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그거 실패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오늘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당연하죠. 사실 과거에 나왔던 제품들은 대중의 마음을 얻기엔 좀 부족했죠. 근데요, 지금부터 우리가 얘기할 스마트 안경은요, 예전의 그것과는 완전히, 정말 완전히 다른 물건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스마트 안경의 화려한 귀환. 아니, 도대체 왜 한물간 줄 알았던 이 기술이 다시 이렇게 뜨거운 감자가 된 걸까요? 사실은요, 스마트 안경이 완전히 사라졌던 건 아니에요. 계속 물밑에서 조용히, 하지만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마침내 판도를 그냥 확 뒤집어버릴 비밀 병기를 딱 장착하고 나타난 겁니다. 그게 뭘까요?
네, 바로 그 비밀 병기는 바로 인공지능, AI입니다. 이 AI 하나가 들어가면서 모든 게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그냥 몸에 걸치는 화면 정도였다면 이제는 나를 위한 진짜 개인 비서가 된 거죠.
그 차이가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옛날 스마트 안경은 기껏해야 눈앞에 문자 알림 띄워주는 정도였잖아요. 근데 지금 AI 안경은요, 내가 보는 세상을 함께 봐요. 심지어 제가 대화하는 상대방의 표정을 읽고는 "아, 지금 상대방이 좀 지루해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조언까지 해주는 수준이라니까요.
이 기술의 핵심, 이걸 맥락 인식 AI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맥락을 이해하는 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 미간이 살짝 찌푸려지는 걸 보고 어, 이 사람이 내 말을 이해 못했나? 하고 나한테 신호를 주는 거죠. 단순히 보는 걸 넘어서 이해를 한다. 바로 이게 진짜 게임 체인저인 겁니다. 이거 그냥 SF 영화 같은 얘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QAI라는 스타트업이 바로 이 기술 하나로 무려 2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300억 원에 가까운 투자를 받았어요. 사람의 미묘한 표정을 읽는 기술이 이렇게 엄청난 돈이 된다는 걸 시장이 딱 보여준 거죠.
자, 이제부터는 판이 훨씬 더 커집니다. 이건 그냥 몇몇 똑똑한 스타트업들 얘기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그 빅테크 거물들이 전부 이 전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보세요. 메타는 선글라스로 유명한 레이밴하고 손을 잡았죠. 이 분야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구글도 다시 나섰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삼성까지 이 거대 기업들이 왜 한꺼번에 스마트 안경 경쟁에 뛰어들었을까요? 그만큼 이 기술의 미래를 밝게 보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 아니겠어요?
메타의 CEO 마크 저커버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게 그냥 AI 안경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엔 메타버스를 이끄는 스마트 안경이 될 거다. 무슨 말이냐면요. 스마트 안경이 스마트폰 다음 세대의 인터넷 창문이 될 거라는 거예요. 메타버스로 들어가는 문이 되는 거죠. 야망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게 그냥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희망사항이 아니에요. 실제 데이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타가 내놓은 레이밴 스마트 안경. 이게 이전 세대보다 활성화된 기기 수가 무려 3배가 넘는데요. 예상보다 훨씬 잘 팔린다고 공식적으로 발표까지 했어요. 이건 뭐죠? 시장이 이미 반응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 그럼 이 열풍 뒤에 돈이 얼마나 움직이고 있는지 그 규모를 한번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볼까요?
현재 기준으로 전 세계 AI 안경 시장 규모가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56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7조 7천억 원. 와, 시작부터가 이미 어마어마한 시장인 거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지금부터예요. 이게 2030년이 되면 290억 달러까지 커질 걸로 예상된대요. 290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40조 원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이 성장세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죠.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성장세가 그야말로 폭발적이죠. 현재 56억 달러에서 2030년에 290억 달러로 거의 수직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왜 이 시장에 목숨을 거는지 이 그래프 하나만 봐도 딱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흐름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어쩌면 우리는 지금 우리 손에 들린 이 스마트폰의 시대를 끝내고 다음 시대를 열 주인공이 탄생하는 바로 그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의 흐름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AI 덕분에 스마트 안경이 드디어 진짜 쓸모있는 물건이 됐습니다. 둘째, 빅테크들이 이 가능성을 보고 모든 걸 쏟아붓고 있죠. 셋째, 시장은 그에 반응해서 폭발적으로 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조각을 맞춰보면 어떤 그림이 나오나요? 우리가 언젠가는 이 손에 든 화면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그런 거대한 전환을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지난 10년이 스마트폰의 시대였다면 과연 앞으로의 10년은 AI 스마트 안경의 시대가 될까요? 이 거대한 변화의 바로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보고 계신가요?